근데 우리 좀 더 좋아지게 해봅시다. 결측치를 좀 무식한 방법으로 했는데 좀 더 다음 방법으로 해볼까요? 그래서 5번 다른 이름 저장 5번으로 저장을 할게요. 결측 있는 모든 행을 삭제한다. 이거 되게 나쁜 방법이거든요. 데이터는 소중한 거예요. 그런데 891개의 데이터를 이렇게 막 과감히 삭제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missing value를 다시 한번 더 선택해서 가져와도 되고 여기 이미 있는 이 missing 데이터를 카피해서 붙여넣기 해도 돼요. 그러면 이 가졌던 속성을 그대로 다 가지고 오거든요. 그래서 네, 이렇게 좀 바꿔보죠. 역시 마찬가지 조금씩만 늘립시다. 이걸 많이 하다 보면 결국 나중에는 이제 여기 아예 자리를 여유를 두고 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뭐 할 거냐면 나이에 대해서 cabin column 삭제했잖아요. 나이도 missing value가 있어요. 그래서 뭘로 할까요? mean 평균 값으로 대체, 결측치 평균으로 대체 이런 걸 하나 더 하죠. 그래서 여기서는 뭘 할 거냐면 우리 일단 한번 돌려볼까요? 예, 이거 그냥 요까지만 여기 선택된 것까지만 실행해 봐. 그래서 현재 요거 지금 아무것도 아, 네. 일단 잠시 지워야겠군요. 요거는 끊어버립시다. 아니, 그냥 써놓은 게 아까우니까. 네. 여기에 오류가 있으니까 안 되겠다. 지웁시다. 다시 run selected visualize. <clears throat> 그랬더니 여기 결측치가 있는 column이 뭐가 있나? 아, 전체 행을 지웠죠. 네. 다시 한번 죄송. 제가 착각했어요. 열로 돌립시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얘만 실행. 그리고 결과를 살펴보죠. Visualize. 여기 missing value가 있는 게 나이가 있었죠. 177개. 그 다음에 embarked가 있네요. 두 개가 결측치가 있어요. Age와 embarked. 그래서 두 가지에 대해서 결측치 처리를 다시 해봅시다.
그래서 나이에 대해서 missing column을 처리를 하나 하죠. copy paste. 네. 조금만 더 올립시다. 그래서 얘를 이쪽으로 연결하고 이 결과를 저쪽으로 뺄 건데, 네, 요건 지우고 시작합시다. 네. 그리고 이 결과를, 네, 여기 결과를 이쪽으로 빼죠. 여기서 뭐 할 거냐면 나이 column에 age 결측치 처리 뭘로 할까요? 평균 값으로 대체하는 방법이 있고 median 값으로 대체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mean으로 한번 해보죠. 저는 사실 median을 더 선호하는데 여기에 column을 선택을 해서 cabin이 아니라 age column을 확인. 그것을 전체 column을 삭제가 아니라 평균으로 대체, median으로 대체, 모드, 제일 많이 나오는 값, 최빈 값이라고 하죠. 그걸로 대체. 그 다음에 MICE라는 방법도 있어요. 지금은 안 할래요. mean 값으로 대체라고 하죠. 좋아요. 그리고 나서 또 연결을 하고 우선 요까지만 돌려볼까요? Run selected. 그럼 파란색, 하늘색으로 뭐가 돌아가는지를 보여줘요. 앞에 얘들은 돌아갔던 거라서 필요 없고 그 밑에 있는 것들은 얘랑 상관이 없어서 안 돌려요. 오케이. Visualize. 그래서 age의 missing value가 다 사라졌죠. 그리고 데이터를 실제로 한번 들여다보면 여기 age 결측 처리 visualize를 해보면 age column 여기 있었는데 29.69 뭐 이런 값이 나오죠. 얘가 지금 이 전체 평균 값으로 대체된 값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바꿀 수 있었어요. Copy, paste 하나 더 하죠. 그래서 네, 요 사이에다 집어넣을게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하죠. 네. 이번엔 뭐 할 거냐면 embarked라는 출항지거든요. embarked 결측치를 출항지가 있는데 얘는 문자열이에요. 모드로 대체하죠. 최빈 값으로. 그래서 한번 또 실행을 해 봅시다. 그래서 여기서는 column을 선택하기를 age가 아니라 embarked e를 누르면 이렇게 나타나죠. 체크. 그래서 embarked를 뭘로 대체할래? 모드로. 가장 많이 나오는 값으로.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 여기까지만 run 시켜보죠.
오케이. 우선 여기 가볼게요. 두 개의 값이 있었는데 이거는 확인이 안 되겠다, 그죠? 아까 빈 값이 두 개 있었어요. embarked라는 값이. 그래서 여기 있었는데 여기 현재 missing value가 아예 없죠. 제로예요. 뭘로 나왔을까? 제일 많이 나왔던 여기 s라는 걸로 대체가 된 거예요. 두 개 빈 값이. 네, 그래서 이제 모든 행 삭제는 필요 없죠. 왜냐하면 이제는 결측치 데이터가 하나도 없을 거니까. 그래서 여기 visualize를 해보면 결측치를 가진 missing value를 가진 것은 하나도 없죠. 0, 죄다 0이에요. 네. 그래서 전체 891개의 데이터를 다 쓸 수 있네요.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지워도 되겠어요. 이 결과를 바로 여기다 집어넣죠. 전체 실행을 해볼게요. 네, visualize 해보겠습니다. 0.801. 그래서 다섯 번째 시도 age와 embarked라는 출항지를 결측치 처리를 했어요. 0.801이 나왔어요. 한 번만 이제 다시 데이터로 돌아가 보죠. 결측치가 다 제거된 데이터를 한번 visualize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살았다 죽었다에 영향을 미치는 것. 승객 번호가 살았다 죽었다에 영향을 미칠까요? 아니에요. 이거 그냥 일련 번호거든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겠죠. 객실, 등급, 1등석, 2등석, 3등석, 이름, 성별, 나이, 이름이 살았다 죽었다에, 아, 예. 작명하면 그럴 수도 있겠네요. 성별, 나이, 형제, 배우자, 부모, 자녀. 아무래도 부모, 자녀가 있으면 좀 돌봐주지 않을까요? 티켓에 있는 이 숫자, 티켓 번호가 생존에 영향을 미칠까요? 전혀 아닐 것 같죠? 배 삯을 많이 주고 사면 더 1등석이면 그럴 수 있겠다. 그죠? 출항도시. 여러분 생각에 전혀 영향을 안 미칠 것 같은 건 뭔가요? 아마 이거 전혀 영향 안 미칠 거고요. 티켓 이것도 전혀 아니겠죠?
운임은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요거는 일단 빼봅시다. 승객 번호는 사실 빼야 되는데 우리는 안 빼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이게 나중에 제출하는데 필요해서 그래요. 물론 띄었다가 다시 붙이는 방법이 있지만 지금은 그냥 귀찮으니까 우리 저기 뭐지, 티켓은 아예 빼버립시다. 그래서 여기에 select column이라고 있었죠. Select column, column in dataset 끌어다 놓고 여기서 가져와서 요 결과를 다시 이쪽으로 연결할 건데 뭘 가져올 거냐면 티켓은 빼고 나머지만요. 그래서 모두 선택, 그리고 여기다 집어넣고 티켓만, 아, 모두 선택 어떻게 해요? Ctrl A 하면 전부 선택되거든요. 티켓만 일로 다시 빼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해도 되고 다시 여기 with rule에 가서 모든 column을 선택하는데 티켓만 제외해 뭐 이렇게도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네, 모든 column 선택하고 column 이름이 딴 거 선택되면 안 돼요. 티켓만 제외하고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러면 티켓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column이 선택되죠. 그리고 다시 한번 돌려봅시다. 네, 끝났어요. Visualize 801 변화 없네요. 그래서 티켓 column 제거 점 801 되었습니다. 저장 끝.